안녕하세요. 이 학년 B반 이규민의 어, 오 주차 프리젠테이션 그 해부학적 명칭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 발표를 하겠습니다. 무치악 구강의 이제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제 성공적인 총의치 제작의 이제 목표는 이제 상실된 이전 상태와 같은 양의 조직의 회복과 위치 회복에 있습니다. 총의치가 가장 장, 장착되는 구강 해부학 구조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조금 더 이제 완성적인 총의치를 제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상악 무치악 환자의 이제 케이스입니다. 모양이 잘 나왔죠. 다음 사진은 이제 하, 하악 무치악 환자의 케이스입니다. 요것도 이제 잘 나온 것 같고요. 이제 보시는 사진은 이제 무치악 환자의 구강 내 사진인데요. 그 하악보다 상악이 심한 퇴축이 일어난 상태입니다. 현재. 어, 다음은 이제 무치악 구강입니다. 어, 상악, 상악 심한 퇴축을 이제 보고 계시고요. 네, 상악 다 퇴축을 다 되어 있고, 이제 마지막 이제 사진은 이제 정상적인 무치악 구강입니다. 어, 되게 양호한 상태 다 나와 있고요. 보더라든지. 왜 이렇게 많은 의치가 버려지는 걸까요? 뭐 이제 많은 의치가 버려진 이유는 이제 환자의 부주의에 의해서 이제 풀, 저 denture가 이제 변형되거나 이제 반으로 이렇게 파절이 돼서 버려지고 버려지기도 하고요.
뭐 애초부터 이제 치과 쪽에서 이제 인상을 제대로 체득을 안 해줘서 이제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 기공사의 입장에서는 구강 내 해부학 사항, 해부학적 사항들 같은 거를 좀 더 이해하고 이제 그 외에 이제 대처, denture의 이제 총 제작 과정을 잘 이해해서 만들어 준다면 이제 환자의 구강 내 조금 더 잘 맞는 denture를 만들어 주시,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할머님들 인터뷰하다 들은, 들었는데 할머님들이 저희 그 기공사들과 의사들이 되게 노력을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이제 환자분한테 잘 맞는 이제 음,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부터 이제 상악 무치악 구강의 이제 해부학적 구조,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드릴게요. 이제 지금 나온 거는 이제 상악 순소대예요. 어, 이제 사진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Maxillary labial frenum. 어, 사진 보시면 이제 상악 양 중절치 사이에 이제 순측 치은에서 위쪽으로 이제 부채꼴 모양 쪽 해가지고 이제 올라간 점막 주름 띄고요. 총의치에서는 이 부위에 해당된 곳을 이제 상악 중절흔이라고 합니다. 이제 절흔은 이제 입술을 이제 인위적으로 이제 조작하지 않고 소대가 들어가서요. 이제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게 충분히 넓고 깊어야지만 이제 필요 이상으로 이제 넓게 되면은 유-, 의치 이제 denture의 유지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상악 협소대입니다. 그림을 또 확대 나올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소구치 이제 협측 치은, 치은 쪽 부분 쪽에서 이제 위쪽 방향으로 올라간 이제 점막줄은 띄고요. 이제 한 개일 수도 있고 이제 두 개일 수도 있습니다. 뭐, 뭐 어떤 경우에는 되게 넓은 부채꼴 모양도 하고 있는데요. 총의치에서는 이제 이 부분 쪽, 이 부분을 상악 접 협절흔이라고도 합니다. 그 협소대를 이제 전방 쪽으로 해서 당기는 근육이 이제 구령근과 이제 후방으로 당기는 협근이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협절흔은 이제 협소대가 움직일 수 있도록요, 충분히 넓게 형성을 해줘야 됩니다. 다음은 이제 상악 순측 전장입니다. 네. 이제 구강 전정의 이제 일부고요. 이제 순측 치은 쪽에서 윗방향에 이제 상순 쪽으로 이행되는 부위입니다. 그 정중앙, 정중전 양측으로 이제 순소대와 협소대 사이에 이제 위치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그 들어가는 총의치, 그 이전 쪽에 이제 들어가는 총의치 부분을 상악 순측연이라고 합니다. 이 부위도 역시 이제 의치의 주연 쪽에 해당이 되니까요. 높이와 두께가 이제 기능적으로 결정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이 전정에서 이제 가장 깊은 곳으로 구순 점막이 굽혀져서요, 치주대로 이어지는 부분을 은순이행부라고 합니다. 다음은 상악 협측 전정입니다. 어, 이제 구강 전정의 일부로서요, 협측 치은에서 이제 윗방향의 빰으로 이행되는 부위이고요. 그리고 이제 상악 협소대 원심으로부터 이제 상악 결절의 외측까지 이르는 부분입니다. 협전정의 크기와 형태는 이제 부분적으로 하악골의 측방 운동에 의해 결정이 되는데요. 어, 입을 크게 벌렸을 때 그 하악골의 그 하악지가 그 천정의 연장 부위를 알 수 없게 방해함으로 그 전정의 연장 범위에는 폐구시에 그 측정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익도 상악 절흔입니다. 그 접형골의 익상돌기와 그 상악결절 후방 사이에 그 형- 형성 절흔으로 이제 상악 총의치 후연의 경계가 됩니다. 이 절흔에서는 이제 근육이나 인대 같은 게 없어서 이 부분에 이제 압박을 가해서 후구 폐쇄를 하기엔 좀 어렵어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어렵습니다. 다음은 이제 구개수와입니다. 구개부 최후방에 이제 정중 구개, 구개봉선을 이제 양측으로 하나씩 정상으로 들어간 조직으로 여러 점액선들의 관이 유착되어 형성되며 진동선 가까이에 개구하고 연조직상에 위치합니다. 모형상에서 이제 상하 후방 경계를 이제 알 수 있는 지침이고요. 전동선은 아 진동선은 구개수와에서 약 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전방에 위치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진동선입니다. 그 환자가 이제 아 소리를 낼 때 구개 부위가 떨리기 시작하는 부위, 아 시작되는 부위를 그은 가상선으로 이 상선은 이제 양측 이제 익성, 익돌 상악 절흔까지 연장이 되고요. 대략 구개수와에서 전방약 이 밀리미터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동선은 경구개와 연구개 사이에 위치해서 이제 혼동하기 쉬운데요. 항상 연구개 근데 상에 위치하고 그 이 선은 이제 명확하게 그어진 선보다는 이제 범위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상악 총의치 지지와 관련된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상악 잔존 치조제입니다.
이제 어, 자연 치아가 이제 상실하고 상실 후에 치근을 수용하고 있던 치조가 새로운 뼈로 채워지면서 치조돌기로부터 사라지고 남은 치조 융기를 말하, 말하고요. 상악 의치를 장착했을 때 가장 큰 압력을 받는 주입력, 주압력 지지부가 되며, 되고요. 인상체와 의치에서는 치조 주화를 형성합니다. 상악 치조골의 흡수 방향은 내상방위로 진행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악궁이 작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상악 결절입니다. 상악 결절이고요. 치조제의 이제 최후방에 있는 치조, 치조돌기 부위를 말하고요. 총의치에서는 이제 결절와를 형성하고 이곳에는 인공치를 배열하지를 않습니다. 사진 보시고요. 다음은 이제 절치유두입니다. 어, 그 양 중절치 사이 바로 이제 설측에 위치하고요. 방추형의 모양을 하고 총의치에서는 절치와를 형성합니다. 이제 비구개 신경과 이제 혈관이 나오는 절치궁을 덮고 있어서 압박 시 자극을 피하기 위해 릴리프를 이제 설정을 해줘야 하고요. 치조골에 이제 흡수가 진행이 되면 이제 치조제는 절치유두 가까이 이동이까지 이동이 되고요. 심할 경우에는 이제 치조제 정상에 절치유두가 이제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정중구개봉선입니다. 어, 절치유두로부터 이제 경구개 중앙부로 이어지고요. 선상으로 융기된 점막 부분으로 뼈 상태의 정중구개 봉합선을 덮고 있는 부위고요. 이 부위가 이제 골융기상으로 돌출되어서 구개 융기를 형성하면 점막층이 얇아서 통증을 저 발 통증을 이제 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총의치가 닿지 않도록 릴리프를 이제 형성을 해줘야 됩니다. 다음은 이제 구개 추벽입니다. 횡구개 주름이라고 하고요.
이제 경구개 전방 부위에서 이제 정중 구개봉선을 좌우측으로 이제 점막이 불규칙하게 돌출된 융선 모양의 부위로 횡구개 주름이라고도 합니다. 어, 뭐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이제 소리를 내는데 보조의 역할적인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요. 환자에게 최대한으로 이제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의치상의 구개마연 이제 상에 재현, 어, 재현되기도 합니다. 예, 상악에서 이제 의치를 장착했었을 때 의치에 이제 작용하는 힘이 전적으로 이제 미치지 않고 이 차적으로 가해지는 부압력의 지지부가 되고요. 총의치와 인상체에는 추벽구를 형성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대구개공 부위입니다. 이제 골후, 골구개 후방 이제 양측, 양외측 부분의 구개골의 수평판과 상악골의 이제 최후방 대구치 설측 치조돌기 사이에 있으며 이 부위는 두꺼운 연조직으로 덮여 있어서 어, 골 흡수가 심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릴리프를 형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진 한번 봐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하악 무치악 구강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하악 순소대입니다. 하악 쪽 이제 양중절치 부위 이제 순측 치은에서 하순으로 이어지는 이제 점막의 주름을 말하고요. 구릉근에서 이제 부착을 돕는 섬유성 결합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예민하고요. 활동적이기 때문에 의치는 통증 없이 이제 접합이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하악 협소대입니다. 이제 하악 협소대, 아, 하악 순소대 원심에 있는 구조로서 하악 견치와 제일 소구치 부위의 협측 치은에서 이제 뺨으로 연결되는 점막 주름띠를 말하고요. 총의치의 이제 협, 하악 협측 절흔이 여기에 이제 접촉이 되게 됩니다.
어, 이 소대는 이제 구각을 통해서 이제 상악의 협측 소대와 연결되어서 의치의 주연과 연마 및 치아를 거쳐 활동성 있게 작동하니까 이 부위의 의치도 이제 연, 이 부위의 이제 의치의 연장을 줄여줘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하악 순측 전정입니다. 이제 구강전의 일부로, 아, 구강 전정의 일부로고요. 순측의 치은에서 양방향의, 아, 아랫방향의 하순으로 이행되는 부위이고요. 정중전향식으로 순소대와 협소대 사이에 있습니다. 어, 총의치를 이제, 어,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구륜근과 하측, 하순 하측의 이제 연섬유 치주제골과, 아, 치주제골과 이제 가깝게 주행하기 때문에 주연을 연장하는데 제한을 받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이제 하악 협측 전정입니다. 어, 협소대와 이제 교근 지역 전방 부위까지 이제 협측 치은에서 뺨 사이의 공간을 말하며 총의치의 협측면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총의측에서는 협측봉이 이제 접측이 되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다음은 이제 교근 지역입니다. 어, 하악 위치의 후방 원심 협측 부위의 주연을 결정하는 부위가 되며 교근이 수축할 때 의치가 탈, 이탈되지 않도록 의치상의 폭을 줄여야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설소대입니다. 음, 하악 중절치 설측 치근, 치은 부분에서 구강저를 따라서 혀 밑으로 이어지는 점막주름을 말하고요. 어, 혀를 올리면 관찰할 수 있겠습니다. 총의치의 이제 설측 절흔이 여기에 이제 놓여지게 될 거고요. 저항성과 활동성이 대단히 강하고요. 매우 넓어서 의치 탈락을 방지하기 위해 주연을 기능적으로 형성하도록 임상수식 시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다음은 이제 치조 설측구입니다. 혀와 이제 잔존치 사이에 있는 공간으로요. 이제 설측 소대로부터 후방 후악 설골까지 연장이 되어 있고요. 의치의 이제 설측 변연부가 이제 접촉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설측 변연부의 후방에는 후, 후방 후악은 이제 설골막과 혀의 운동에 의해 결정이 되게 됩니다. 네, 다음은 하악 총의치의 지지와 관련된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하악 잔존 치조제입니다. 이제 의치의 이제 주치부로서요. 이제 상연치 상실, 자연치를 상실 후에 전치 구치부에서는 이제 내외 치조벽이 모두 이제 두껍기 때문에 이제 치조골은 수직 방향으로 흡수가 진행이 되고요. 대구치부에서는 치근 장축과 하악 골체의 경사 방향과 일치하게 외측으로 진행이 되고 악궁은 점점 넓어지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구후 융기입니다. 이제 어, 잔존 치조대 최후방에 있는 불룩하게 튀어나온 연조직의 덩어리로 치아가 상실되어도 이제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교합 평면을 설정할 때 영구, 인공구치 배열 시에 참조할 수 있는 해부학적 구조입니다. 예, 의치의 유지와 이제 지지를 얻기, 지지를 위해서 의치상을 제작할 때 이 부위를 이제 피게 해야 해, 해줘야 되고요. 이제 교합 평면의 후방의 기준의 부위가 되기도 합니다. 이 총의치와 인상체에서는 이제 후구치와 후구치와를 형성을 해줘야 됩니다. 다음은 이제 협 다음은 이제 협측봉, 협측 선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하악 협소대와 이제 교근 지역 전방부는 있, 있고요. 내측으로는 이제 잔존 치조 재정, 외측으로는 외사선, 전방으로는 협소대, 그리고 후방으로는 구후 융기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이 지역은 이제 넓이뿐이 아니라 이제 저작력의 이제 수직 방향으로 이제 놓여져 있어서요. 저작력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이제 외사선입니다. 이제 하악 잔존 치주제 이제 구치주 구치부 이제 원심 협측에 하악지의 전연으로부터 이제 다소 예리하게 연장된 융선을 말하고요. 치아가 상실된 무치에서는 뚜렷하게 나타나고 총의치와 인상치에서는 외사부를 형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이공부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하악 제일 소구치 또는 이제 하악, 아, 제이 소구치 치근단 부위에서 이제 후에 상방향으로 개구된 구멍으로 이신경과 혈관이 나오는 곳입니다. 치조돌기 흡수가 이제 심한 경우에는 이제 치조제가 정상에 가깝게 위치하니까요. 의치상, 의치상 압박이 가해지니까 이제 릴리프를 형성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설결절입니다. 이제 악설 굵은선의 흐, 후, 그거 하악 후단 하악 제삼 대 구치의 어, 설측 부위가 이제 고륜 기상으로 튀어나온 부위를 이제 어, 치아 상실 시에 치조제 정상에 가깝게 위치하게 합니다. 총의치와 인상치에서는 설측 결절와를 형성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악설 굵은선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제 하악골 하악체 내면의 이극에서 후상, 후상 방향으로 주행하는 융기로 이제 구강저를 이제 형성하는 이제 악설 굵은선이 부착이 되고, 구치부의 이제 치조 돌기가 심하게 이제 흡수가 되면요, 이제 치조제 정상의 이제 악설 굵은선에 이제 돌, 굵은선이 더욱 이제 도출, 돌출되어 예리하게 됩니다. 이제 의치의 이제 주연은 이제 기능 훈련 시에 마찰에 의한 통증이 생기지 않게 이 융선 밑으로 이제 연장을 해줘야 되고요. 후연의 길이는 구강저를 형성하는 이제 근육에 따라서 기능적으로 이제 형성이 돼야 될 거, 돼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는 하악융기입니다. 하악체의 내면 견치와 이제 소구치 근단 근처에 있는 골융기로 어, 비정한, 비정상적인 구조이며 이제 심하게 돌출될 경우에는 이제 의치 제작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과적인 절제가 필요한 조직이기도 하고요. 네, 밑에 있는 부분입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총의치 오 주차 이제 해부학적 명칭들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했고요. 이제 감사합니다.